전쟁이 탄생시킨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과 할 첫 번째 음식은 어, 여러분 밀면 좋아하세요? 물론 이 저한테 제 의견에 동의 안 하실 수도 있겠지만 서울 음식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서울에 웬만한 전국의 음식이 다 모여 있어요, 여기요. 뭐 제주도 은삐띠 해장국도 들어와 있고 한데 유일하게 서울에서 터를 못 잡은 것이 부산 음식이에요. 돼지국밥집, 제가 알고 있기로는 딱 서울에 하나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부산의 이 그 맛이 아니야. 또 재첩국집도 서울 강남에 딱 한 군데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또 그 재첩국 낙동강에서 먹는 그 맛이 아니야 또요. 근데 그 지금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이제 부산의 대표 음식이라고 하면은 뭐 부산 여행 가시는 분들은 부산역 도착하자마자 바로 앞에 길 건너에 부산 밀면집이 있거든요. 줄 서서 드세요. 내리실 땐 그거 드시고 올라오실 땐 또 옆에 보면 돼지국밥집 있거든요. 돼지국밥 드시고 오시고. 이게 왜 탄생을 했는지 여러분과 함께 처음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여기가 뭐냐? 바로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발발 당시의 한반도 지도입니다. 어, 한국전쟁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서 발발한 거는 다 알고 계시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팩트만 말씀드리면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북한 인민군이, 아, 그 당시에 삼팔선이죠. 삼팔선과 휴전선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걸 똑같은 걸로 알고 계시는데 삼십팔 도선 위도선은 이거는 미국과 소련이 한반도를 반으로 가르고 명분상 주둔하고 있던 일본군을 처리하기 위해서 그은 일직선 선이고, 휴전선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우리가 휴전 협정을 마치면서 그은 그때까지 싸운 전선이에요. 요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불과 거의 뭐 몇 주 만에 충청도 뚫리고 낙동강까지 밀고 내려옵니다. 인민군이요. 전쟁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보급, 보급. 당시 이제 그 육이오 동란 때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인민군이 평양부터 쭉 낙동강 전선까지 이제 보급 라인을 형성했어요. 너무 급하게 내려오다 보니까 여러 개 분화가 된 게 아니라 거의 한 라인으로 내려왔어요. 요거 끊어버리면 끝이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이미 저, 북한 인민군이 점령하고 있는 내륙지대 어딘가 상륙을 해야 돼요. 답은 정해져 있었어요. 인천이에요. 서울도 가깝고 정확하게 중간 지역이다 보니까 인천으로 상륙을 해야 되긴 되는데, 아시다시피 인천은 어, 조수간만의 차가 심할 때는 십 미터 이상 나거든요. 여기에 뭐 구축함, 순양함 큰 데 못 들어가요. 가다가 갯벌에 갇혀버리니까. 답은 나와 있는데 인천으로 어떻게 상륙하냐가 문제예요. 이게. 맥아더 장군이 원래 그 이 차 대전 때 태평양 전쟁 때부터 상륙의 대가였어요.
필리핀 전선 등등등 그 이 동남아 섬들에서 개구리 점핑 작전이라고 해가지고 수많은 상륙 작전을 성공시킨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맥아더 장군이 이제 그 연합군의 사령관을 맡았을 때 한반도 지도 갖고 와보라고 Map please 라고 했겠죠. Here it is, the map, sir. <laughs> 어, 다 이해하시네, 영어를. <laughs> 영어 잘하시네. <laughs> 그래가지고 딱 보니까 자기는 상륙 전문가잖아요. 딱 보니까 here, here 상륙. 거기 인천이에요, 여기가. <laughs> 근데 sir, 조수간만차 so big 이 된 거예요, 지금. 가장 물이 높이 차오르는 날과 시간 계산하라고. 계산해도 성공 확률이 그 당시 오천분의 일이었어요. 오천분의 일이요. 켈로 부대라고 해가지고 우리 한국인이지만 미군 소속의 특수부대원들이 있었어요. 그 특수부대원들이 정말로 통통배, 그러니까 동력이 없는 배를 타고 밤에 나가가지고 지금 인천 앞바다에 돌에다가 실 묶어서 내려가지고 수심 재고 일일이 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자정 때 가장 이 물이 높이 찬다는 걸 계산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이때 상륙해야 돼요. 구월 십오일 자정이요. 인천 상륙작전 그 비사를 짧게만 말씀드리면 이렇게 돼요. 어, 놀랍게도 당시는 항공 레이더는 있었지만 해상 레이더는 없던 때였어요. 그래서 뭐 하냐? 밤에 들어가려면 등대 보고 들어가야 돼요. 구축함이고 뭐고 가네요. 팔미도 앞바다, 그러니까 지금 인천 앞바다에 있는 팔미도 등대는 당시 인민군이 점령하고 있었거든요. 이 등대를 켜야지 저기가 인천이구나 하고 큰 배들이 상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인민군이 지금 이 점령을 하고 있잖아요. 팔미대를, 팔미도 등대를요. 켈로 부대원을 또 보낸 거예요. 무조건 저 팔미도 등, 등대 접수하라. 그리고 접수한 경우에 어, 등대불을 켜고 앞에 성조기를 걸어라. 그럼 우리가 멀리서 망원경으로 보고 성조기가 걸렸으면 너희들이 접수한 걸로 확인하고 우리는 포격 시작하겠다 해요. 그 놀랍게 당시 이제 팔미도 등대 이 탈환 작전에 참가를 하셨던 부대원 중에 한 분이 생존해 계세요. 그러니까 그분의 말에 따르면은 일단 점령했어. 그러니까 켈로 부대니까 일단 우리 사, 나라 사람이지만 영어를 썼거든요. 영어 쓰고 한국말 쓰고 하니까 인민군이 당황한 거예요. 미군도 상륙했구나. 근데 그분의 증언에 따르면은 마침 발전기와 등대를 연결하는 케이블 중간에 나사가 빠진 거야. 이게 연결이 안 됐대요. 좌절한 거죠. 끝장났다. 지금 빨리 등대를 켜야 되는데 지금 요 십오 센티미터 부품 하나 때문에 등대를 못 켜냐?
그래서 털썩 주저앉았는데 뭔가 손에 잡히더래요. 부품이야 그게요. 진짜로. 그 부품을 연결하고 불을 딱 켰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갖고 갔던 성조기를 앞에 딱 걸었죠. 그걸 멀리 있던 연합함대가 보고 불 켰다! 망원경으로 성조기가 있는지 확인하라고 딱 보니까 성조기잖아요. 함포 사격 실시 빵. 그래가지고 인천 상륙작전이 이제 실시가 됩니다. 그리고 구월 십오일 날 상륙을 한 다음에 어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북한 인민군 보급로를 중간에서 끊어버린 거예요. 그럼 남쪽에 있는 인민군은 도가니 된 쥐가 된 거고 괴멸시켜요. 그런 다음에 뭐 하냐? 바로 서울 수복에 들어갑니다. 언제? 구월 이십팔일 날. 그래서 구이팔 서울 수복이라고 하잖아요. 서울 수복한 다음에 뭐냐면 이왕 여기까지 온 거 북진하자. 올라가요. 그래서 우리 국군과 연합군이 처음으로 삼팔선을 시월 일일 날 통과를 해요. 그래서 국군의 날이 시월 일일 그날, 이 그날이라서 그래요. 그때 이제 연합군과 이제 우리 측의 생각은 이거였어요. 그때가 천구백오십 년이에요, 아직까지요. 천구백오십 년 끝나기 전에 전쟁 끝내자 이거. 치고 올라가자. 올라가서 압록강 두만강 가가지고 여기서 우리 전쟁 끝났다고 선언하자 해요. 평안도 쪽으로는 잘 올라갔어요. 쭉 이렇게요. 함경도 쪽으로는 미 제일 해병 일 사단이 올라갔는데 해병 일 사단이 어떤 부대냐면은 이 차 세계대전과 태평양 전쟁에서 정말 날고 기는 귀신 같은 부대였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그 핵소고지 영화 아시죠? 핵소고지 보면 오키나와 전투가 나오거든요. 여기에 참가해서 또 승리를 이끌었던 정말 무시무시한 해병 부대예요. 그리고 또 인천 상륙작전도 이끌었고 미 해병 일 사단이 함경도 쪽으로 치고 올라갑니다. 쫙 가서 우리 두만강에서 우리 물 떠먹자 해요. 근데 어 지금 저 보시는 것 같이 지금 백두산 조금 밑에 보면 장진호라고 있죠. 장진호라고 호수예요. 함경도와 자강도 부근에 있는 어, 호수인데 현재로서는 북한 행정구역상 자강도거든요. 자강도는 북한이 제이의 수도라고 말하는데요. 거기가 뭐가 있냐? 개마고원이 있어요. 지금 평양을 빼앗긴 다음에 인민군 김일성이 어디까지 갔냐면 자강도 안에 있는 강계라는 데까지 들어가요. 여기 들어가서 어, 버팁니다. 당연히 김일성이 거기 있으니까 김일성 잡아라라고 일사단도 글로 들어갔겠죠. 여기가 개마고원에 겨울이 되면 이때가 거의 천구백오십 년 십일월이거든요. 미 일사단이고 뭐시고 간에 처음 맛보는 추위였어. 아 추워. <laughs> 그런 다음에 또 뭐가 들어왔냐? 따당 땅 따랑 따랑 땅 따랑 땅 땅 땅 땅 땅 땅. 저는 이제 중공군이라고 이제 학교 때 배웠던 그 인민지원군이 밀려 들어와요. 들어오면서 지금 장진호에 있던 그 부근에 있던 일사단을 포위해 버립니다.
다 죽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 함경도에서 당시 미국 일사단뿐만 아니라 미군이 이만 오천 명이 얼어 죽었어요. 거기서요. 다 죽이려고 했거든요. 근데 일사단이 그래도 그나마 귀신 잡는 일사단이었기 때문에 그 포위, 이 중공군의 포위를 뚫고 나와요. 나왔는데 남쪽으로 내려갈 길이 없어. 이미 중공군들이 다 장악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탈출하냐? 해상 탈출밖에 할 수 없다. 유일하게 점령이 안 된 항구 도시가 어디냐? 흥남부두였어요. 그래서 흥남부두를 통해 가지고 남아있던, 지금 북한 지역에 남아있던 미군들이 다 철수를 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국제시장 영화 첫 장면입니다. 굳세어라 금수나라 노래 아시죠? 눈보라가 휘날리, 누, 누님 몇 살? 바람찬 흥남부두에. 아, 저는 이거 다 외우는 게 왜냐면 저희 아버지가 육이오 참전 용사세요. 학도병원을 참전하셔가지고. 그래서 어렸을 때 맨날 듣던 게 이별의 부산정거장이랑 굳세어라 금순아, 아빠 제발 그거 안 들으면 안 되냐고. 그만 다른 거 좀 듣자고. 영화 국제시장 보면은 지금 중공군이 밀려 들어와가지고 우리 아들 좀 제발 배에 태워달라 라고 하죠. 요거는 조금 고증이 잘못됐어요. 왜냐? 당시 함경도 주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었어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민이에요. 중공군이 들어오면 자기들 도와주러 오는 거예요, 지금요. 중공군은 평안도 쪽에서는 환영을 받았어요. 근데 함경도 쪽에 있는 함경도 주민들은 탈출을 하려고 하잖아요. 당시 이제 맥아더가 지금 그 중공군을 괴멸시키기 위해서 함경도랑 만주 지역에 원자폭탄 투하를 계획했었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미군이 삐라를 뿌려요, 함경도에. 우리 미군이 원자폭탄 투하를 할 거니까 너희들 도망가든지 말든지 맘대로 하라고. 천구백오십 년이잖아요. 불과 오 년 전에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서 어떤 비극이 있었는지 알잖아요. 난리가 난 거예요. 해서 흥남부두 철수에 함경도 주민들이 우리도 좀 태워달라고 한 거예요. 자유대한의 품으로 가서 뭐 이게 아니라 팩트를 말씀드리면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삼 일 다 철수라고 마지막 한 대가 남아요. 미군 수송선이었어요. 바로 머레디스 빅토리호라고 미군 수송선이거든요. 실제 그 머레디스 빅토리호 사진이에요. 여위에 지금 무려 만 사천 명의 함경도 난민들이 지금 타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 배에 그가 영화 국제시장에 나오는 그 배예요. 여기서 뭐 그 황정민 씨가 올라가다가 여동생 떨어뜨리고 간 그 배거든요. 그 배도 그 영화 보면 정확하게 그 나와요. 머레디스 빅토리호라고 고증 잘했어요. 근데 이게요, 사람을 실을 수 있는 그런 배가 아니었거든요. 말 그대로 탱크랑 장갑차를 실어 나르는 군용 수송선이에요. 당시에 여기도 어, 철수했던 탱크와 장갑차를 다 실은 상태였거든요. 사람은 서른 명밖에 못 타요, 여기요. 탈 수 있는 공간이. 근데 밑에서 사람들이 와, 나 좀 살려주시오. 제가 우리 아들이라도 좀 받아주시오.
하니까 못한다고, 당신들 여기 사람 탈 수 있는 공간은 삼십 명밖에 없다고, 당신들 못한다고, 제발 제발 다 우리 좀 태워주시오 한 거예요. 그때 이 선장 요쪽에 계시는 분이 그 라루 선장이라고 당시 머레디스 빅토리호의 선장이었어요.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기적과 같이 만 사천 명을 태우고 흥남부두를 탈출해서 지금 거제도까지 가요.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거의 기적에 가까웠어요. 왜냐하면 이미 흥남부두 앞바다에는 북한군이 깔아놓은 기뢰가 깔려 있었거든요. 기뢰가 뭐냐면 배 타고 가다가 조그만 탁 건드리면 폭파해서 배 침몰이에요. 이걸 그대로 빠져나가가지고 도착을 해요. 그런 다음에 이 라루 선장이 나중에 그때 흥남부두 철수는 사람이 할 수 있었던 일이 아니다, 기적이다 라고 하면서 실제로 카톨릭 신부님이 되세요. 오른쪽은 신부님이 되신 이후의 사진이에요, 이게요. 당시에 이 철수 작전을 이끌었던 사람은 알몬드 소장이라는 미국 장군이었어요. 현봉학 박사라고 미국에서 의대를 나온 당시 통역을 담당하고 있던 분이었거든요. 부탁해요. 그 알몬드 소장한테요. 제발 저, 저 울고 있는 저 우리 동포들 좀 태워달라고. 선장과 이 장군이 뭐라고 했냐면, 이 배에 지금 탱크랑 장갑차가 다 실려져 있는데 무슨 헛소리 하냐고. 그랬더니 이 현봉학 박사가 무슨 소리 했냐면, 미국 잘 사는 나라 아니냐, 탱크 버리더라도 또 만들 수 있지 않냐. 근데 저 사람들을, 저 아이들, 할, 할아버지 할머니들 놓고 가면, 여기 놓고 가면 저분 다, 저 사람 다 죽는다. 제발 탱크 버리고 태워주면 안 되겠냐. 그 국제시장 보면 정말 고증이 잘 된 부분인데, 그 알몬드 소장이 고민 고민하다가 무전 때려. 탁 밑에 있는 공병대들을 보고 탱크 갖다 버리라고. 그래서 탱, 실었던 탱크들을 다 갖다 버려요. 그 태워요. 정확하게 만 사천 명이 타요. 만 사천 명이. 그리고 아까 그, 스니, 아, 그 신부님 되셨던 라루 선장의 말에 따르면은 만 사천 명이 일단 뭐가 있냐면 화장실이 여기 일단 없어요. 원래는 수송선이기 때문에 화장실은 위에 갑판에만 있으면 돼요, 지금요. 난리가 날 것 같은데 만 사천 명이 정말 일사불란하게 정말 질서를 잘 지켰다고 해요. 감동이었다. 근데 여기 탈 때 어떻게 타냐면은 사람이 타는 배가 아니다 보니까 옆에서 그물망을 기어서 타야 돼요, 이걸요. 그 영화 보면 그 기어서 타잖아요, 이걸요. 겨우겨우겨우 타요. 만 사천 명이 딱 탄 다음에 원래 라루 선생이 다 일일이 체크했어요, 사람들. 선장이니까 이름 뭐 누구누구, 이름 뭐 누구누구 이렇게요. 자, 드디어 만 사천 명이 탄 이 머레디스 빅토리호가 흥남부두를 출발해요. 마지막 배였어요. 그런 다음에 흥남부두는 폭파시켜버려요. 빵! 그 다음에 머리를 돌려서 남하하기 시작합니다. 동해를 따라서.
그리고 부산항에 도착을 했는데 부산항에서 입항 불어 못 들어오게 합니다. 왜? 너무 난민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만 사천 명 수용 불가. 어떡하냐? 할 수 없이 옆에 있는 거제도로 가요. 거제도에 이제 그 정박을 했는데 너무 큰 배다 보니까 앞에 장승포항이라고 있거든요. 장승포항에 머리디스 빅토리호 같이 큰 배가 못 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장승포항에 있는 모든 어선들 다 동원해가지고 일일이 다 하선을 시킨 거예요. 하선시킨 다음에 이 아까 라루 선장과 알몬드 소장이 당시 트루만 대통령한테 보고를 합니다. 어차피 탱크 버린 건 보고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민간인을 태웠습니다 라고 당시 트루만 대통령한테 딱 보고하니까 트루만 대통령이 뭐라고 했냐면, 잘했다. 내 생애 최고의 크리스마스 선물이다. 이날이 천구백오십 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였거든요. 근데 아까 만 사천 명이 탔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내릴 때, 내릴 때 그 라루 선생이 체크해 보니까 만 사천다섯 명이 내린 거예요. 다섯 명이 배 안에서 태어났어요. 다섯 명의 신생아 이름을 자기가 어떻게 썼냐면 김치 원, 김치 투, 김치 쓰리, 포, 파이브라고 썼어. 진짜 김치니까 진짜로 김치 파이브 이렇게요. 실제로 지금 장승포항에 가면요, 머리디스 빅토리호 길이 있고, 왜냐하면 당시 내렸던 그, 나, 그 난민들의 뭐 아들, 딸들, 자손들이 거기서 정착해 살아, 살고 있어요 지금요. 머리디스 빅토리호가 걸어온 길이 쭉 벽화길로 조성이 돼 있고, 어, 실제로 김치 원, 투, 쓰리, 포, 파이브가 운영하는 식당들도 거기 있거든요. 자손들이. 함경도도 냉면을 만들어 먹었어요. 메밀로, 또 고구마 전분으로. 근데 부산에 내려온 다음에 고구마 전분이 지금이야 흔하지만 당시 그 전쟁통에 있을 리가 없죠. 메밀은 남쪽 지방에 메밀은 뭐 수입을 해와야 되는데 어디서 수입을 해와요? 추운 지방에서 나는 게 메밀인데. 그래서 뭐 우리가 고향 음식 뭐 야 아바이 뭐 이거 먹을 방법이 없네 하다가 이거 에미나이 네가 좀 만들어봐라 하다가 당시 뭐 기억나시겠지만 어마무시하게 미군이 밀가루 원조를 했던 때였거든요. 그럼 이게 밀가루 가지고 우리 냉면 만들어보자 부산에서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밀면이에요. 안 하려고 했는데 잠깐 말씀드리면 돼지국밥이요, 부산의 명물이지만 부, 돼지국밥이 어떻게 탄생했는지를 잘 모르시더라고. 두 가지 설이 이제 부산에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육이오 동란 때, 육이오 동란 때 아 이제 미군들이 먹고 남은 돼지 뼈를 갖고 온 서울 사람들이, 서울은 설렁탕을 소뼈 끓여 먹잖아요. 부산물로 나온 돼지 뼈를 뭐 꿩 대신 닭이다 해서 끓여 먹은 것이 돼지국밥의 시초다라고 말하는 분도 계시고, 두 번째가 뭐냐면 놀랍게도 돼지국밥은 함경도 음식이에요.
함경도 실향민들이 운영하는 그, 아니면 뭐 북한 이탈 주민이라고 하죠. 그 탈북자 분들이 운영하는 함경도 식당 가면요, 돼지국밥이 메뉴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먹는 그 돼지국밥이라기보다 좀 맵게 고추장 간을 한 돼지국밥이거든요. 있어요. 그래서 함경도잖아요. 함경도 실향민이 갖고 온 음식이 두 가지가 밀면과 돼지국밥이다 해요.